대한민국 팔씨름 국가대표 하제용에게 듣는 팔씨름 잘하는 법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특별히 종합격투기 챔피언 우리 유우성 군도 함께 나와주셨어요. 네, 아유, 감사합니다.
팔씨름을 좀 했었어요.
<laughs>
진짜. 제가 옛날에 왜냐면 레슬링을 했기 때문에 기본 당기는 힘이 좋았는데 이게 팔씨름은 타고난 사람이 있더라고.
아, 맞아, 맞아.
나는 그때까지 어렸을 때까지는 내 순전히 레슬링으로 했던 그 근력을 했던 거고 그 이상은 성장이 일어난 뒤로부터는 달라지더라고요.
자, 이거
진짠가요? 좀 타고난 게 있나요?
네, 맞아요. 타고난 게 있어요.
어.
저도 중고등학교 때 싸움을 좀 잘했었는데 <laughs> 타고난 사람이 있더라고요. 선수들은 다르더라고요. <laughs>
팔씨름에도 사실 기술이 있나 이렇게.
단순한 기술이 되게 많아요. 기술이 제일 많고 팔씨름 일단은 전신을 써요. 전신을. 그래서 딱 테이블이 있으면은 그래서 이제 공을 잡는 위치, 그리고 발을 어떻게 놓는 위치, 이게 기술마다 다 달라요.
어.
상성이라는 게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 이 선수는 이 기술을 쓰면은 나는 이 기술을 써서 이겨야 되고 막 그런 것도 되게 많이 써가지고 되게 보기에는 쉬워 보이지만 좀 어려운 스포츠입니다. <laughs> 네.
그러면 이렇게 시합 중에 머리도 막 쓰면서 하시는 거예요?
네, 머리 쓰죠. 네, 머리 쓰죠.
단순히 힘만 주는 게 아니라.
되면은 무 이렇게 처리하면 되나요? 아니면
아니, 아니요. 끝까지 승부를 봅니다. 팔씨름은. <laughs>
아.
힘이 다 빠져도
승부를 봅니다. 네, 승부를 봅니다. 네.
팔씨름 잘하는 법.
팔씨름 잘하는 거.
네, 우리 국가대표한테 한번 들어봅시다. 네.
팔씨름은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 손목 힘이에요. 손목 힘.
손목 힘.
손목 힘. 그래서 팔씨름 타고나서 잘한다라는 사람들 있잖아요, 주변에.
네.
그런 사람들은 타고나게 손목 힘이 센 사람들이에요.
통뼈 이런 거 있잖아, 통뼈.
네. 통뼈도 뭐 손목 힘이 좀 좋은 사람들 통뼈가 많죠. 그래서 뭐 후천적으로 센 사람들 있잖아요. 그런 사람들은 보통 손목 관련된 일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에요. 막 목수들 있죠. 이런 사람들.
네.
이런 사람들 막 그런 사람 팔씨름 잘하더라고요. 손목 힘이 세다 보니까. 팔씨름 센 사람들 많다고 그래서 막 전국을 막 돌아다닌 적 있어요. 막 도장 깨기 하듯이. 근데 옛날에 어떤 섬에 갔는데 어떤 어부가 요즘은 그 그물을 기계로 막 하잖아요. 근데 직접 손으로 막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는 거예요.
어.
손목이 좋을 수밖에 없죠. 이만하더라고요, 막. 근데 그분도 팔씨름 세고. 왜 중요하냐? 팔씨름은 꺾고 딱 비틀어야 돼요. 그래서 상대방을 힘을 못 쓰게 딱 제압을 하는 게 최고 중요한 거예요. 예, 예. 그래서
아까 저희 어릴 때 이게 꺾는 거 반칙이랬는데 그게 반칙이 아니네요?
반칙이 아니에요. 반칙이 아니에요. 예.
기술이네요.
그 기술이네.
기술이죠. 기술이죠.
금지했었는데 우리 학교에서.
어, 금지인데 이거 꺾는 거.
어떻게 꺾느냐?
난 이렇게 싸우는 줄 알았는데 이거 되는구나.
<laughs> 예, 예. 어떻게 꺾느냐? 네, 어떻게 꺾는 거를 또 어떻게 방어해서 어떻게 반격을 하느냐? 이게 다 기술이에요. 예.
손목 힘을 단련시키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시는 거예요?
예. 팔씨름 포즈로 해가지고 이렇게 뭐 이렇게 이런 것도 많이 하고 뭐 이렇게도 많이 하고 이런 훈련을 많이 해야 됩니다.
아령 들고 이렇게 하는 거죠?
예, 아령 들고. 예.
아령 들고.
근력이란 게 이게 며칠 하면 며칠 쉬어줘야 되는 그런 휴식기가 있잖아.
예.
근데 그런 거는 휴식기 같은 건 어떻게 잡아?
근데 전완근이 또 생각보다 회복력이 빠른 근육이에요. 회복력이 좀 빠른 근육이라서 다른 큰 근육보다 회복력이 빠른 근육이라서 저희는 맨날 합니다. 어쩔 수가 없어요.
아, 맨날 해도 돼?
네, 맨날 해도 됩니다. 예.
아, 진짜?
TV에서 보니까 팔 뒤로 하면은 이게 잘 넘어간다 뭐 이런 약사건들이 있더라고요.
아, 맞다, 맞다, 맞다.
네.
검증된 뭐 방법이 있는지, 갑자기 뭔가 팔씨름을 붙을 때 이길 수 있는 꿀팁 이런 거.
아, 팔씨름은 네, 네. 꿀팁. 일단은 막 이렇게 손으로 하고 막 이렇게 막 코끼리 코 돌고 막 그런 거 저 몇 번 봤어요. 근데 그거는 의미 없는 거고, 의미 없는 거고, 일단은 팔씨름 할 때 신경 쓸 게, 팔씨름은 내 몸이랑 이 팔이랑 각도가 최대한 붙어 있는 게 중요해요.
예. 예. 아, 이렇게 붙어서.
이게 벌어지느냐 안 벌어지느냐 이 싸움이기 때문에 시합을 할 때 최대한 붙여서 시작을 하고, 넘어갈 때도 이렇게 버틴 상태에서 하면은 또 반격하기 쉽고, 그래서 항상 집중할 때 내가 이 상대방을 넘긴다라는 생각보다도 상대방 팔을 벌려야 된다라는 생각과 내 팔이 최대한 안 벌어진다 이거에만 집중을 하고 있으면은 좀 더,
꿀팁이네, 꿀팁.
아, 이게 벌어지면 안
예, 꿀팁이죠.
오, 나 처음
된다.
예, 벌어지면 안 되죠.
들었어.
예, 예.
종목에는 규칙이나 이런 게 있을 텐데 어떤 규칙이 많이 있나요?
예. 그래서 사람들이 착각하는 경우가 몸을 쓰면 안 된다. 근데 몸 써도 돼요. 몸 써도 되고, 우리는 기술에 따라서 팔씨름 테이블 있으면은 다리로 팔씨름 테이블 다리로 막 테이블 밀면서 막 이렇게도 하고 막 그래요.
아, 이렇게.
예, 막 떠 있어도 되고 막 이러기 때문에, 예, 예, 모든 거 다 해도 돼요.
오. 새롭네. 공간 안에서 모든 걸 활용하네요. 예.
예. 그렇기 때문에 막 몸 쓴다, 어깨 쓴다 이게 반칙이 아니에요. 예.
네, 저희는 학교 다닐 때 이렇게 하면 상대 팔 있으면 이렇게 하는데 이런 건 안 되나요?
그럼
아, 그건 안 돼요.
그러니까 이렇게 너무 더러워 넘어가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되나요?
<laughs> 아니, 해도 될 것 같긴 한데, 해도 될 것 같긴 한데, 안 된다는 거 없어요.
그거 안 된다는 건 없죠?
안 된다는 거 없어요.
오.
근데 우리도 그런 거 가끔 써먹을 때가 있어.
맞아, 맞아, 맞아.
이게 스파링 할 때 여기 초크 딱 걸리잖아. 그러면 혓바닥 이렇게 하면은
예.
아, 진짜로?
맞아. 아이씨, 혓바닥 이렇게 하면은.
아니, 그러면 요거는 반칙 아닌가? 팔 한번 줘봐.
예.
이렇게 하는 거야, 이렇게. 잡았는데 한 손가락 이렇게 피고.
<laughs> 반칙 아니야, 반칙 아니야, 반칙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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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칙
아니, 반칙 아니야, 이것도?
꿀팁.
아니야, 반칙 아니야, 반칙 아니야.
도발이네, 도발.
그러면
상대방 도발하는 거지.
네, 도발한 거죠.
손가락 하나 피고 이렇게.
네. 정신은 막.
어떤 게 반칙이에요? 반칙이 있다면?
반칙이 있다면은 뭐 손톱으로 뭐 이렇게 좀 찌르거나
그럼 따 이렇게 막, 아, 잠깐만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.
그렇거나 뭐 그런 반칙이죠. 예.
말해요.
팔씨름 영상 보면 둘이 힘주다가 빡 둘 어긋나더라고, 팔이.
예.
이게 어떻게.
그러니까 팔씨름에 이렇게 top roll이라는 기술이 있어요. 그러니까 팔씨름에 서로 이렇게 이쪽으로 당기는 거예요. 그러면은 힘이 맞물려가지고 팔이 풀려요. 그러면은 이제 팔을 서로 안 풀리게끔 묶고 이제 해요.
받았던 상금 중에서 가장 높은 게.
팔씨름은 상금은 많지가 않아요. 그래가지고 예, 굉장히 상금은 적고 대신 이제 남자의 로망이잖아요.
아, 그렇죠.
예, 그래서 좀 명예로.
힘.
예.
야, 명예로. 근데
명예로.
예.
여자 선수도 있어요, 그러면 팔씨름?
여자 선수도 있죠.
어, 진짜? 그럼 여자 선수도 팔 막 이렇게 커요, 이렇게?
예, 예. 예, 여자 선수는 막 이렇게 큰 애들도 있는데 진짜 여자 세계 챔피언 정도 되면은 우리나라 웬만한 운동선수 다 이깁니다.
네. 네. 우와.
<laughs> 예,
남자한테 이긴다고?
남자들.
남자 이겨요. 예, 남자 이겨요.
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팔씨름을 잘하고 싶어하는 이 영상을 우리 시청하시는 우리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예. 네. 네, 여러분들 팔씨름이 굉장히 단순한 스포츠지만은 일단은 보는 것보다 해보면 되게 재밌어요.
네.
자기가 해보면은 아, 이게 딱 느껴져요. 아, 되게 재밌다라는 걸 많이 느껴지기 때문에 팔씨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, 또 요즘은 유튜브에 팔씨름 뭐 이렇게 검색하시면은 굉장히 이제 팔씨름 뭐 어떻게 시작해야 되나, 어떤 기술이 어떻게 배워야 되나 이런 튜토리얼 영상들도 되게 많아요. 그래가지고 뭐 저희 모임도 많고 뭐 팔씨름 체육관들도 많이 있으니까 많이 방문해 주셔가지고 참여해 주셔가지고 저희 팔씨름 대회 그리고 저희 팔씨름 이 판을 좀 많이 많이 키워주시는데 많이 도움을 주시면 제가 감사드리겠습니다.
아, 네. 아, 꼭 좀 도움 주시고 여러분들 대한민국 팔씨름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이 어떤 이런 매니아 스포츠가 발달해야 살기 좋은 나라입니다. 그러니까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영상도 많이 많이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영상파리 구독!
검색과